자, 지금은 새벽 세 시 사십사 분이에요. 오늘 토요일인데 저희가 아직 남아서 일을 하다가 언박싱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밖에 없어요. 음.
오늘이 아니면 또 일주일 있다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시간이지만 빨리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들어주세요. 어, 어 위에 무너질 것 같은데. 와. 와우.
자, 첫 번째 거는 현이가.
어.
현이가 사준 에어팟케이스.
어머. <gasps> 헐.
완전, 완전 대탄한데 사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런 건 진짜 선물 받아야 돼.
아, 맞아, 맞아. 와우.
아, 맞아. 근데 우리 누군지 소개를 안 했어. 목소리 출연이.
아, 맞네.
빨리 인사해주세요.
네, 근데 일단 제가 처음 출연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죠? 저는 민승부 원장이에요. 민승부 원장. 민부.
민부가 이 시간에 저랑 언박싱을 함께 해주고 있어요.
음, 마치 에어팟 케이스가 말하는 것 같네요.
그쵸.
이건 뭐죠?
이건 비타민.
누구한테 받은 거죠?
아, 동아리 동생, 친한 동생한테 받았는데, 음, 음.
네네. 응. 어. 레모나 그런 건가?
또 이런 거 아니면 안 먹거든.
아.
오, 진짜 많은데?
와, 우와.
완전 이렇게 있어가지고
오. 대박. 와. 다분히 이거 다분히 일 년치 아니에요?
이거 쌤들이랑 같이 먹으면 일주일치?
아, 일주일치.
<laughs> 어, 이거 나 닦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넣어야겠다.
쌤들이랑 먹으면 일주일치. 아, 괜찮다.
맞지? 응. 그 다음은 책이에요. 이번에 책 선물을 많이 받은 게 wishlist에 책을 많이 넣어놔가지고.
아, 맞아. 요즘 사람들 그거 보고 주, 그거 생일 선물 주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나는 항상 생일 일주일 전에 wishlist를 정리하면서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을 넣어놔. 그러면 거의 대부분 사주더라고.
와우.
음, 이것 봐. 완전 이쁘다.
와, 이거.
이것도 동아리 후배한테 받았다. 이 같은 댄스 동아리.
인사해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그 다음 또 책.
어.
제가 이번에 리더에 대해서 생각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두 개를 wishlist에 넣어놨는데 딱 받았어요.
음.
이 책 선물 받으면 진짜 기분 좋잖아.
네. 맞아.
음.
화면 조정 중.
어, 이거는 졸업생한테 받은, 오래 앉아있으면 엉덩이 아플 것 같다고 졸업생이 줬는데, 우와,
어머. 와. 오.
이건 특별히 제가 하나를 민구한테 줄게요.
못 참았다. 헐! 진짜 네 시까지 남아있는. <laughs> 감사드려요.
함께, 함께 해주는 사람한테 주는 선물.
진짜.
졸업생인데 저희 학원에서 일하고 있는 조교님 있잖아요. 그분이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꼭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다.
잘 쓰겠습니다. 맞아, 맞아. 엉덩이 짚고.
잘 쓸게.
잘 쓸게요.
이거는 소설책.
우와.
사실 나는 소설책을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책들은 읽다가도 약간 멈출 수 있는데 이런 거 한 번 시작하면 못 멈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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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내용이 이어지니까. 제가 아는 지인 중에 또 이 동아리 이번에 선배인데 작가가 있거든요.
응. 우와.
어, 그래서 그 판타지 소설 쓰는 오빠인데 판타지 소설 작가로서 왠지 이거를 선물해줘야 될 것 같다라고 했는데 사실 나는 wishlist에 넣으면서 이거는 그 오빠가 선물해주고 있구나.
음. 오. 라고 생각을, 와.
<laughs> 그치 그치. 근데 딱 맞췄다는 거. 고마워, 잘 읽을게. <laughs>
<laughs> 뉴규.
이거는 차부님.
음. 지오르지오 아르마니.
지오르지오 아르마니.
아.
아, 명, 명알못. 명알못.
오, 어?
어, 생각보다 핑크 같은데?
색깔 괜찮은데요?
근데 그, 어? 어, 약간 플럼?
플럼이 뭐예요?
보라색 같은 거. 발리고 있어?
아니. <laughs> 볼래요, 볼래요.
음, 그거 되게 꾸덕꾸덕하고.
오, 우와. 어? 잘 어울리는데요? 어, 괜찮다.
나중에 아무것도 없을 때 발라봐요. 어. 이제 마지막!
와우.
아, 이것도 졸업생한테 받은 건데, 제가 작년에 뿌린 씨앗이 많아서 졸업생 애들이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요.
진짜 대박이다. 작년 친구들. 아, 진짜요?
음. 어, 이런 거 은근 안 쓰고 멋있더라.
우와. 아, 그 멘트가, 음.
여기 메시지가 다 조금씩 다르네.
비미어 소사다.
이것도 함께한 민부에게 한 박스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요?
네, 한 박스에 열 포가 있어요.
헐. 아니, 다부님.
그걸 저도 저에겐 이십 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셔도 돼요?
괜찮지?
감사합니다.
<laughs> 같이 먹을게.
<laughs>
쌤들 지금 또 시험 기간이라고 주말에도 새벽까지 일하고 있으니까 먹고 힘냅시다 우리.
음, 방금 시간 봤죠? 잘 먹을게요.
아, 잘 먹을게. 이렇게 해서 끝이야.
그니까요. 응.
여기 있는 거는.
응.
여기 있는 거는 이게 끝이고 집에 있는 거를 미리 좀 스포를 하자면 되게 커다란 뚱냥이 약간 쿠션, 엄청 큰 쿠션이 있고, 아 그리고 남동생한테 받은 이 조그만한 가방, 가방 있고, 그리고 또 뭐 있지?
응, 응, 응. 쿠션? 음. 음. 어, 우와.
아 그리고 아까 전에 도착 안 했다던 그 핀, 어, 립밤 있고, 아, 그리고 락보님이 보내준 바디워시.
그 틴, 지방시. 음.
바디워시 있고, 아, 그리고 내가 나한테 준 선물로 또 책을 하나를 샀는데 그건 한 이 주 전에 왔는데 아직도 열어보지 않았거든.
음. 헉, 진짜요? 아니, 언제 열어봐요?
겁먹을 것 같아서.
<laughs>
어, 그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와우.
음, 그 정도. 아, 맞아! 안 끝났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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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안 끝났어!
그럼 빨리, 빨리. 다시.
더 있어, 더 있어.
어디요, 어디요?
저기 위에.
이거요?
어.
와, 이걸 레전드.
이거는 곧 졸업생이 될 현 고삼한테 받은 저희 반에서 가장 오래된 저희 거의 첫 학생.
음.
근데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먹고 살지라고 <laughs>
좋다, 좋다.
먹고 살지라고 이렇게 좋은 간식들을 보내줬는데 걔가 이거 줬을 때도 내가 말을 했거든요. 아마 이거는 선생님들이 아주 잘 맛있게 먹을 거라고.
<laughs>
<laughs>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거.
어? 이거 코랑 아니에요?
음, 바디판타지.
아, 이거 유명한데, 바디판타지.
어, 바디 미스트인데 이거 진짜 사고 싶었는데 올리브영 갈 일이 정말 없어가지고 한 몇 년 전부터 이거 사러 가야지 사러 가야지 했는데 알죠?
맞아, 맞아. 몇 년?
가면은 생각 안 나는 거. 가면은 생각이 안 나서 몇 년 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못 사고 있었는데 받아가지고 이것도 일주일 전에 딱 당일날 받았는데 지금 언박싱 찍는다고 계속 여기다 두고 있었거든요.
음. 음. 우와.
오늘 집에 와서 씻고 바로 뿌려보도록.
음. 오늘 저녁에 편집해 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네. <laughs>
안 돼요. 저에겐 자유시간이 거의 열두 시간 피피티를 거의 영상 하나 이미 만들었 <laughs> 거의 영상 하나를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과로로 쓰러지기 전에 저는 쉴 거예요.
오케이. 최종 썸네일 찍을까요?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어, 책 약간 이렇게 하면 낫겠다.
잠시만요. 와, 진짜 디피 너무 좋다.
됐다! 자, 이렇게 선물 언박싱을 해보았는데요. 오, 굉장히 많은 선물을 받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잘 읽고 잘 먹고 잘 쓰도록 할게요. 이렇게 많은 선물 보내주고 카톡으로 축하한다고 연락해준 많은 분들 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정말 또 행복한 생일을 보냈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
목소리 출연해준 민보도 너무 고마워요.
바이바이.
이제 집으로 고고!
고고. <laughs>
<laughs> 가자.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et's go. 세 시간 남았어.
아우, 이거 그대로 놔두고 싶은데.
Go.
Go.
아, 키링.
괜찮네요. 키링 있어요?
어?
있어요?
어, 키링이 있었어.
와! 에어팟의 완성.
현이 thank you. 잘 쓸게. 와, 깜짝아. 잠시만요. 이거 제가 이거 해야 되거든요. 와, 개웃기다. 와, 프로 유튜버. 이거 언제 거야? 같이 같이 같이. 아, 잠시만.
뭐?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예. 내리 저기 봐. 예.